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오입니다. 리오 ASMR 오늘 방송은 고전영화 음악 방송입니다. 오늘의 영화는 제가 예고했던 대로 사운드 오브 뮤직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잘 아시는 굉장히 유명한 영화죠. 그래서 오늘은 노래도 굉장히 유명한 곡이 많기 때문에 더 평소보다 즐겁게 쉽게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노래가 많죠? 네, 노래가 많이 나와요. 그러면 일단 우리 항상 알죠? 고전 영화에는 서곡이 있다는 거. 서곡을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서곡 듣기 전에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이 영화는 오스트리아 짤츠부르크, 알프스 그쪽 지역을 배경으로 만들어진 영화인데요. 처음에 그 전경이 쫙 나옵니다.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그 산과 들과 그 푸른 들판, 막 그 고성들, 막 그런 것들이 쫙 나오거든요. 그 느낌을 상상하시면서 들어봐 주세요. 상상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 산과 들과 그 새소리, 고성들, 아름다운 고성들, 강과 푸른 들판, 초원 이런 것들 상상하면서 들으셔야 돼요. 여기 위에 보시면은 이 사진 있죠? 이 사진이 지금 이 노래 부르는 장면이에요. 이 줄리 앤드루스가 주인공인데 이 마리아, 줄리 앤드루스가 연기한 마리아 역의 이분이 이 들, 산에서 막 이렇게 하면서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설레죠? 오늘 진짜. 아, 너무 좋아. 너무 이 곡만 들어도 마음이 평화로워지지 않아요? 진짜? 그래서 오늘 영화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예요. 그래서 이 마리아 역도 실존 인물이에요. 이 마리아라는 분이 자전적인 소설을 썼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겪은 일을 소설로 썼는데 그 소설의 제목이 트랩과 합창단 이야기라는 소설입니다. 이 소설이 1949년에 먼저 나왔고요. 근데 이 소설을 바탕으로 1956년에 독일에서 영화가 제작이 됐어요. 트랩 가족이라는 영화가 제작이 됐었고, 그래서 이 영화를 보고 감명을 받은 뮤지컬 스타 메리 마틴이라는 사람이랑 그 사람의 남편이 프로듀서였어요. 그래서 그 남편이랑 이거를 뮤지컬로 만들고 싶다 이렇게 의뢰를 해가지고 탄생이 된 게 뮤지컬이에요. 1959년에. 그래서 원작 소설이 있었고 그거를 바탕으로 독일에서 영화를 만들었고 그 영화를 바탕으로 뮤지컬이 나왔어요. 1959년에. 그래서 이 영화는 59년에 만들어진 그 뮤지컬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헐리우드 영화입니다. 그러니까 뮤지컬 영화이죠. 그러니까 굉장히 단계를 많이 거쳐서 나온 영화예요. 그래서 이 영화는 2007년에 미국 영화연구소에서 100대 영화를 선정을 했었는데 그때 40위로 선정이 됐어요. 그래서 이 뮤지컬, 아까 말했던 그 59년에 제작된 뮤지컬이 브로드웨이에서 굉장히 흥행을 했어요. 그래서 그 흥행에 힘입어서 1965년에 20세기 폭스사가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의 감독은 로버트 와이즈라는 분인데요. 그래서 이 로버트 와이즈 감독은 어떤 영화를 만들었냐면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라고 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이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도 뮤지컬 영화인데요. 로미오와 줄리엣을 원작으로 해서 그 뉴욕에 있는 비행 청소년들의 이야기를 뮤지컬로 만든 건데 그 영화도 이 로버트 와이즈 감독의 영화입니다. 그래서 이 영화는 1966년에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작품상, 감독상, 편곡상, 편집상, 녹음 부분 5개 부문을 수상했고요. 이 줄리 앤드루스, 이 주인공 마리아 역의 줄리 앤드루스가 여우주연상도 탔어요. 그래서 그 다음 거를 한번 노래를 들어볼게요. 그러니까 영화가 시작되고 나서 그 오스트리아 그 전경이 나오면서 이제 마리아가 수녀원, 원래 견습 수녀예요. 그래서 이제 수녀원에 막 이제 산에서 놀다가 수녀원으로 막 가요. 그래서 그 전경을 보여주면서 노래가 메들리로 나옵니다. 오늘 들을 그 노래들이 다 여기 들어있어요. 요즘에 보기가 딱 좋은 게 날씨가 되게 화창해요. <gasps> 날씨가 너무 화창하고 그 배경이 너무 아름다워요. 그 영화 색감도 그렇고 진짜 여러분 꼭 보세요. 수도원이 배경이기 때문에 이런 노래가 나와요.
그래서 이 줄리 앤드루스가 견습 수녀예요. 그 견습 수녀가 뭐냐면 정식 수녀가 되기 전에 수련을 하는 수녀인 거죠. 그런데 이 줄리 앤드루스가 극 중에서 이름 마리아입니다. 근데 마리아가 말썽쟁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수녀는 되게 그냥 맨날 이렇게 조신하게 하고 약간 좀 응? 그렇게 이제 수련을 해야 되는데 맨날 산으로 놀러 다녔고 막 가서 노래하고, 여기서 보면은 노래도 마음대로 못하게 하거든요. 근데 이제 막 맨날 노래하고 막 쏘다니고 기도 시간에도 맨날 듣고 막 말썽쟁이에요. 그래가지고 수녀님들이 막 걱정을 막 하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약간 트러블 메이커야. 그러니까 사랑스러운데 사랑스럽지만 너무 말썽쟁이인 거죠. 이 줄리 앤드루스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면, 이 맨 왼쪽에 맨 왼쪽에 위에 보시면은 이 줄리 앤드루스가 메리 포핀스라는 영화에 출연했을 때의 모습이에요. 디즈니 영화 메리 포핀스에 출연해서 인기를 굉장히 끌었어요. 이 디즈니가 이 메리 포핀스에는 줄리 앤드루스가 아니면 안 된다. 꼭 출연해달라. 그래가지고 그 당시 이제 줄리 앤드루스가 임신한 상태였는데 그러면 좀 기다려라. 내가 아기를 낳을 때까지. 그래가지고 아기를 다 낳고 그러니까 출산을 마칠 때까지 디즈니에서 기다렸다고 해요. 그래서 메리 포핀스 역을 맡았는데 거기서 64년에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여우 주연상을 탑니다. 근데 디즈니 제작 영화에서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에 노미네이트가 되고 수상까지 한 배우는 이 줄리 앤드루스가 유일하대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 사진을 보면 이 사진 지금 이제 나이가 많이 드셨죠. 그래서 프린세스 다이어리라고 말이 안 나와. 프린세스 다이어리라고 해가지고 앤 해서웨이 나온 영화가 있어요. 이 앤 해서웨이랑 같이 여기서 출연을 하셨죠. 줄리 앤드루스가. 이 사진은 이제 젊었을 때 사진이고요. 그래서 그 다음 노래는 뭐냐면 이 마리아가 골칫덩어리야. 그래서 수녀님들끼리 막 얘기를 해요. 얘는 어떤 아이인가? 그래서 마리아를 어떻게 하면 얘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막 이런 식으로 막 고민을 하면서 서로 막 얘기를 합니다. 그때 나오는 노래예요. 그래서 막 이제 수녀님들이 아, 마리아는 너무 골칫덩어리예요. 사랑스럽고 나를 욕게 하지만 수녀에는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원장 수녀님이 마리아를 불러요. 그래서 마리아한테 여러 가지를 막 묻다가 밖에 나가서 조금 더 이렇게 생각해보고 뭔가 마음을 정리하고 그런 시간을 좀 가져라 그러면서 이 본 트랩이라는 대령의 집에 가정교사로 보냅니다. 그러니까 그 집이 아기가 7명이에요. 아기가 7명인데 가정교사가 맨날 바뀌어요. 그래가지고 또 가정교사를 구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 자리에다가 원장 선생님이 마리아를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일단 이제 부딪혀서 거기서 이제 뭔가를 얻어오기를 바라는 거죠. 어쨌든 이제 수녀원 생활에는 좀 맞지 않고 하니까 나갔다 와라. 좀 몇 개월 나갔다 와라. 이러면서 그 집에 보내요. 근데 이제 수녀원에서 이제 수녀가 되려고 견습 그거 수련만 하다가 갑자기 이제 막 두렵잖아요. 갑자기 모르는 집에 가정교사로 똘롱 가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래서 무섭고 두려워하는데, 아, 자신을 갖자. 나는 뭐든지 할 수 있어. 라고 스스로한테 계속 이렇게 주문을 걸면서 그 집에 가면서 노래를 부릅니다. 네, 노래 직접 부른 거예요. 줄리 앤드루스가 굉장히 노래를 잘했어요. 4옥타브를 넘나드는 굉장한 실력자였어요. 그래서 메리 포핀스에서 그 연기를 보고 이 20세기 폭스사에서 감탄을 해서 이제 캐스팅을 했다고 해요. 사운드 오브 뮤직에. 근데 이 1965년에 개봉한 이 사운드 오브 뮤직이 헐리우드 영화 중 가장 큰 흥행 수익을 기록했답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20세기 폭스 역사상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성적이래요. 이 20세기 폭스사가 얼마나 많은 영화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다섯 손가락 안에 든답니다. 흥행 수익이. 장난 아니죠. 맨날 빨래 하려면 힘들겠다. 엄청 부자예요. 이분 엄청 부자여가지고 집에 집사랑 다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힘들겠죠. 실제 주인공이 된 돈이 궁에서 합창단 운영했대요. 헉, 그래요? 근데 실제 그분도 굉장히 혁혁한 공을 세우고 훈장도 받고 막 그랬대는데 근데 돈이 없었대요? <laughs> 대충 내가 상당히 떨리는데 그냥 난 자신 있어 라고 자기 합리화하는 겁니다. 응, 그래요. 막 떨리지만 난 할 수 있어. <laughs> 막 그래요. 그러고서 이제 딱 집에 도착했는데 집이 겁나 커. 대저택이야. 그래서 약간 쫄았지. 이게 실제 인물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본트랩이라는 분이 이분이에요. 이분. 이분이에요. 실제 인물. 이분이고, 그리고 영화 속에서는 이분입니다. 이분.
너무 잘생기지 않았어요? 이 사람은 크리스토퍼 플러머라는 사람인데 너무 잘생겼죠? 보면은 진짜 잘생겼다 이렇게 보게 돼요. 그리고 막 그 약간 말을 되게 뭐라고 해야 돼? 싸늘하게 막 이렇게 하거든요. 약간 말투가 되게 싸늘한데 되게 뭔가 매력이 있어요. 춘춘거리는 약간 매력이 있어요. 되게 잘생겼죠. 근데 이분은 노래를 못한대요. 그래서 다른 분이 더빙을 했어요. 노래 부분만. 이분은 자기가 하고 싶었대요. 근데 다른 사람 찍기장. 그래가지고 이분이 부르는 노래는 다른 분이 불렀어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집에 딱 도착을 했어요. 집에 도착을 했는데 이제 이 본트랩 대령이 자기 아이들 7명의 아이들을 소개를 시키는데 호루라기를 붑니다. 호루라기를 삑삑 하고 보니까 애들이 막 방에서 한 명씩 나와가지고 정말 군대처럼 이렇게 일렬로 서서 자기소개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을 군대식으로 키우는 거죠. 엄마가 죽고 나서 그러니까 그 집에는 웃음도 사라지고 사랑도 사라지고 노래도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을 그냥 군대식으로 막 이렇게 엄격하게 규율에 맞춰서 그냥 그렇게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교사를 두는데 가정교사가 올 때마다 얘네들이 말썽을 피워가지고 다 그만두고 나가버리는 거야. 그래서 마리아가 12번째인가 그래요, 가정교사. 그래서 막 이런 식으로 애들을 대하고 키우는 거예요. 마리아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나는 아이들을 이런 식으로 부를 수 없습니다. 막 이러면서 처음부터 되게 대들어요. 대령에게. 그렇죠. 그리고 이제 처음에는 아이들도 계속 이제 말썽을 부려요. 다른 가정교사한테 했던 것처럼 막 식사 자리에 의자에다가 솔방울 같은 거를 막 넣는 거야. 그래가지고 막 앉다가 이렇게 된 거지. 그리고 막 주머니에다가 막 개구리도 집어넣고 막 이렇게 장난을 쳤는데 이 마리아는 이거를 다 감싸준 거예요. 그래서 식사 자리에서 막 그거를 감싸주고 하니까 여자애들이 막 울어요. 미안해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아이들이 이 마리아에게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하죠. 그래서 그 다음 노래는 뭐냐면 여기 보면 제일 큰 애 있죠? 제일 왼쪽에 있는 애. 얘가 16살이에요. 근데 얘는 이제 큰 딸인데 얘가 이 집에 전보를 전하러 오는 17살짜리 남자애하고 좋아해요, 서로. 그래서 그 남자애가 랄프라는 애인데 걔가 이제 전보를 전하러 온 거예요. 그래서 둘이 정자에서 만나가지고 막, 나는 이제 16살인데 이제 17이 될 거고 뭐 이제 남자를 만나게 될 거고 막 이런 노래를 부릅니다. 근데 이 큰 딸 이름이 리즐이거든요. 리즐이 이 배우가 이 영화를 찍으면서 대령을 짝사랑했대요. 짝사랑 할만하지. 그러니까 아빠로 나오는 이 배우를 짝사랑했대요. 짝사랑 할만하지. 잘생겼어.
Totally unprepared.
저 장면에서는 되게 멋있어. 그러니까 나중에는 나쁜 놈이긴 하지만 저 장면에서 보면은 너무 둘이 너무 사랑스러워요. 거기 이제 막 정자 같은 게 있거든요. 근데 비가 막 내려. 그 정자 안에 들어가가지고 정자 안에 이제 벤치가 이렇게 있는데 벤치에 여자애가 올라가가지고 밑에는 남자애가 이렇게 손을 잡아주고 그 벤치를 뺑글뺑글 돌면서 막 점프를 하면서 노래를 부르는데 너무너무 둘이 사랑스러워요. 지금 이 장면이 어떤 장면이냐면 서로 이렇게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이러면서 약간 뽀뽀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뽀뽀를 착 해가지고 여자애가 나와서 캬 소리를 질러요. 되게 귀여워요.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실제 실존 인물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실제로는 이분 있잖아. 어디였지? 이분이 이제 실존 인물이고 이분이 이제 대령 역을 했는데 실제 마리아가 이분이 너무 잘생겨서 자기 남편보다 잘생겨서 좋다고 막 그랬대. <laughs> 웃기죠? 그 다음에 무슨 노래가 나오냐면 이제 막 비가 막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아까 비가 온다고 했잖아요. 그 비가 막 오기 시작했어. 막 천둥 번개가 치고. 그래서 문이 잠겼어. 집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문이 잠긴 거야. 근데 이제 마리아 방에는 창문이 열려 있었어요. 그래서 리즐이 집에 들어오려고 마리아 방 창문을 타고 들어와요. 그래서 제발 아빠한테는 말하지 말라고. 아빠가 얼마나 무서운 사람이에요. 이거 보세요. 애들한테 애들한테 이런 옷 입혀가지고 호루라기로 신호하고 막 이러는 사람인데 들켜봐 난리 나지. 그래가지고 제발 아빠한테는 말하지 말아주세요 선생님 막 그랬는데 이제 마리아가 그것도 다 이제 감싸주죠. 그러니까 아빠는 마냥 그냥 어린애 취급을 하지만 얘는 이미 16살이고 사랑을 할 나이가 되었고 그런 걸 다 마리아는 이제 이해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옷을 갈아입어라 막 이러고 있는데 막 밖에서 천둥 번개가 치고 난리가 납니다. 막 우르르 우르 꽝꽝 막 이래요. 그러니까 애기들이 얼마나 무섭겠어요. 이 애기들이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래서 먼저 꼬맹이들이 막 무서워서 달려와요. 마리아 방에. 그리고 조금 있다가 남자애들도 막 달려와요. 그래서 결국 다 마리아 방에 모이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마리아가 이렇게 무서울 때 부르는 좋은 것들을 생각하면 기분이 다시 좋아진다. 그러면서 이 노래를 가르쳐줘요. 이 노래가 굉장히 유명한 노래예요. 아마 거의 다 대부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노래를, 그러니까 워낙에 히트를 쳐가지고 이 노래를 안 부른 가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노래 하나가 히트치면 그 노래를 거의 유행하는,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 활동하는 거의 모든 가수들이 다 한 번씩 부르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막 처음 들으면 이 노래가 도대체 누구 노래인지 알 수가 없는 거야. 왜냐면은 검색하면 막 가수들이 이만큼이 나오니까. 옛날엔 그랬거든요. 이 노래 아마 아실 거예요.
On my nose and eyelash.
가사가 굉장히 아름다워요. 그러니까 그 가사에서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다 하나씩 읊거든요. 근데 그것들이 되게 정말로 생각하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들이에요. 노래 신나죠? 너무 좋아요. 근데 막 한참 신나가지고 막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아빠가 딱 들어가지고 뭐 하고 있는 거냐고. 빨리 가서 자라고. 막 화를 냅니다.